11번가가 14일 동원F&B와 함께 고객들이 참여하는 길고양이 사료 기부 프로모션을 열고 도움이 필요한 길고양이 지원에 나섰습니다. 오는 20일까지 길고양이 사료 기부 행사 페이지에서 기부 금액 10원을 결제하면 10원당 고양이 사료 뉴트리플랜 플러스가 400g씩 적립됩니다. 적립된 금액에 따라 11번가와 동원F&B가 최대 3톤의 사료를 기부합니다. 행사 기간 고객 1명당 최대 5번씩 기부할 수 있습니다. 적립을 통해 마련된 사료는 비영리 사단법인 동물보호단체 라이프에 전달되어 길고양이와 유기묘 보호 및 입양 지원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11번가는 같은 기간 반려동물용품 대표 브랜드들의 고양이 전용 상품들을 모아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뉴트리플랜 고양이용 참치캔, 로얄캐닌 고양이 사료 등을 포함한 식품부터 장난감, 위생용품, 패션잡화 등 총 3,200여 개 상품을 10% 할인된 가격에 선보이고 최대 2만원 할인 쿠폰을 추가로 발급합니다.